매달 200만 원씩 통장에 저절로 들어오는 노후. 아마 우리 모두가 꿈꾸는 은퇴 후의 모습일 겁니다. 평생을 바쳐 일하고 손에 쥔 퇴직금 1억, 2억 원. 이 소중한 돈으로 어떻게 하면 그 꿈에 다가갈 수 있을까? 밤잠 설치며 고민이 깊어집니다. 그런데 바로 그 간절한 마음을 먹잇감으로 삼는 위험한 유혹이 있습니다. 원금은 100% 보장되고 월 200만 원 수익은 확실합니다. 오늘 우리가 마주할 이야기는 바로 이 달콤한 약속 한마디에서 시작된 비극입니다. 이것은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 언론사 보도에 따르면 SNS를 통한 고수익 투자 제안에 속아 평생 모은 노후 자금 10억 원을 몽땅 날린 50대 피해자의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 모든 것의 시작은 아주 사소하고 어쩌면 순진하기까지 했던 작은 믿음이었습니다. 평생을 교단에서 아이들을 가르쳤던 66세 박정숙 선생님. 정년퇴직 후 손에 쥔 퇴직금은 1억 2천만 원이었습니다. 국민연금을 받게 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부가 생활하기에 넉넉지 않을 것이라는 불안감이 늘 마음 한구석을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오래간만에 나간 동창 모임에서 소위 투자 전문가 라는 사람을 소개받습니다. 그는 아주 그럴듯한 외모에 신뢰감 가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선생님, 요즘 같은 저금리 시대에 은행에 돈 묶어두는 건 손해입니다. 저희는 영국에 본사를 둔 아주 튼튼한 회사라 원금은 100% 보장되고 매달 안정적인 배당금이 나옵니다. 한 경제 전문지에서 지적했듯 전형적인 유인 수법이었습니다. 처음부터 큰 돈은 부담스러우실 테니 딱 250만 원만 한번 넣어보시죠. 제 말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셔야 믿음이 가실 겁니다. 박정숙 선생님은 반신반의했지만 손해볼 것 없다는 생각에 그의 말대로 했습니다. 놀랍게도 정확히 2주 뒤 통장에 배당금 이라는 이름으로 40만 원이 넘는 돈이 찍혔습니다. 평생 은행 이자 몇만 원이 전부였던 그녀에게 그 숫자는 흐릿했던 노후의 한 줄기 빛처럼 느껴졌습니다. 경계심은 눈 녹듯 사라졌습니다. 그는 박정숙 선생님의 스마트폰에 실시간으로 투자 상황과 수익률을 보여주는 앱을 직접 설치해 주었습니다. 앱 화면에는 매일같이 자산이 불어나는 빨간색 그래프가 그려졌고 박정숙 선생님은 흐뭇하게 그 숫자를 들여다보며 이미 안정된 노후를 맞이한 것 같은 착각에 빠졌습니다. 이후 그의 권유에 따라 투자를 계속 늘려갔습니다.
5천만 원, 8천만 원. 결국 퇴직금 1억 2천만 원 전부를 그에게 송금했습니다. 앱에서는 그녀의 자산이 어느새 2억 원 가까이 불어나 있었습니다. 이것은 너무나 치밀하게 설계된 신뢰의 덫이었습니다. 실제로 다른 보도 사례를 보면 사기범들은 피해자를 완벽하게 안심시키기 위해 처음엔 $500를 대신 투자해 수익이 나는 것을 직접 보여주고 심지어 1,600만 원에 달하는 수익금을 실제로 인출할 수 있게 해주면서 더 큰 투자를 유도했다고 합니다. 한번 맛본 달콤한 수익은 이성적인 판단을 마비시키는 가장 강력한 마취제였던 겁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 것 같나요? 박정숙 선생님이 불어난 돈의 일부를 인출해 생활비에 보태려 하자 그의 태도가 180도 돌변했습니다. 선생님, 거액을 인출하시려면 규정상 거래소에 보증금을 추가로 납부하셔야 합니다. 수천만 원을 더 요구했습니다. 이미 1억이 넘는 큰 돈이 묶여있던 박정숙 선생님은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하지만 그 돈을 찾으려면 어쩔 수 없다는 생각에 자식들에게는 차마 말도 못하고 겨우 돈을 빌려 입금했습니다. 하지만 약속된 돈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얼마 뒤 매일같이 들여다보던 투자 앱은 먹통이 되었고 그의 번호는 없는 번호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평생의 노후 자금, 수십 년 교직 생활의 대가였던 그 돈은 그렇게 공중으로 사라졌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돈을 잃은 차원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수십 년간 성실하게 살아온 자신의 삶 전체가 부정당하는 듯한 깊은 상실감과 절망만이 남았습니다. 자, 박정숙 선생님의 이야기가 너무나 안타깝고 남의 일 같지 않게 느껴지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좌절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부터가 우리가 진짜 눈을 부릅떠야 할 순간입니다. 이 비극을 피할 수 있었던 지혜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걸까요? 첫째, 안정적인 노후에 대한 우리의 간절함이 이성적인 판단을 흐리게 하기 때문입니다. 국민연금의 월평균 수령액이 60만 원대에 머무는 현실 속에서 월 200 이라는 숫자는 거부하기 힘든 유혹입니다. 둘째, 사기 수법이 상상 이상으로 고도화되고 있습니다. 진짜처럼 보이는 위조 앱, 신뢰를 쌓기 위한 소액 수익금 지급, 심지어 경매학원, 이나 금융 컨설팅 같은 합법적인 간판을 내걸고 접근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디지털에 익숙지 않은 우리 세대가 이런 것들을 간파하기란 정말 쉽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무서운 사실은 한 번 당하면 되찾을 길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한 법률 전문가는 이렇게 지적합니다.
이런 투자 사기는 보이스피셔처럼 즉각적인 지급정지 제도가 없고 법원 역시 피해자도 불법적인 수익을 얻으려는 동기가 있었다. 고보와 가압류 신청 같은 법적 조치를 대부분 기각한다고 합니다. 결국 사기라는 것을 깨달았을 땐 이미 모든 것이 끝난 뒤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반면 작은 가구 공장을 운영하다 은퇴한 68세 이현우 사장님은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그 역시 아주 가까운 지인으로부터 정부 허가를 받은 확실한 업체 라며 똑같이 원금 보장 고수익 제안을 받았습니다. 솔깃했지만 그는 그 자리에서 바로 돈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대신 주말에 아들네 집에 들러 넌지시 물었습니다. 아들아, 내가 이런 제안을 하나 받았는데 어떻게 생각하냐? 아들은 그 말을 듣자마자 즉시 인터넷으로 금융소비자정보 포털 파인 이라는 사이트를 검색해 사기 수법 유형과 비교해 주었습니다. 한 경제교육 전문기관이 정리해 놓은 사기범의 전형적 수법 체크리스트가 있었습니다. 100% 수익 보장, 유명인과의 친분 과시, 지인이 했던 말과 토시 하나 다르지 않은 문장들을 본 이현우 사장님은 등골이 서늘해졌다고 합니다. 그는 그 길로 돌아와 단호하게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지인과의 관계는 조금 서먹해졌지만 피땀 흘려 모은 노후자금 2억 5천만 원을 온전히 지킬 수 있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이현우 사장님처럼 우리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실전 대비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달콤한 제안을 받으셨다면 잠시 멈추고 이 사기꾼의 언어 체크리스트를 꼭 떠올려 보십시오. 첫째, 원금 100% 보장, 손실나면 저희가 전부 메꿔드립니다. 금융기관이 지급 보증합니다. 와 같이 의심할 여지 없이 안전하다고만 강조합니까? 둘째, 선물 옵션, 해외 가상자산 차익거래 등 내가 도무지 이해하기 어려운 복잡하고 그럴듯한 금융 용어를 사용하며 전문가인 척합니까? 셋째, SNS나 밴드, 오픈 채팅방 같은 비공식적인 경로로 투자를 권유하고 정식 금융회사가 아닌 개인 명의의 계좌로 입금을 유도합니까? 넷째, 다른 사람을 데려오면 추천 수당을 주겠다며 다단계 방식으로 투자자를 모집합니까? 이 중 단 하나라도 해당한다면 그 제안은 99.9% 사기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사기꾼들이 파고드는 지점은 바로 우리의 조급함입니다. 퇴직연금의 쥐꼬리만 한 수익률에 대한 불만, 은행 이자는 너무 낮다 는 현실에 대한 답답함이 바로 그들의 먹잇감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노후 자금은 대박을 노리는 투기 자금이 아니라 하루하루를 안정적으로 지켜내야 할 생존 자금입니다. 화려한 수익률의 유혹 대신 조금은 따분하고 복잡해 보여도 국가가 보증하는 안전한 길로 돌아와야 합니다. 내 퇴직연금이 회사가 책임지는 DB형인지, 내가 직접 굴려야 하는 DC형인지, 세금 혜택이 좋은 IRP 계좌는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내 집으로 평생 연금을 받는 주택연금은 과연 나에게 맞는 선택지인지, 조금은 번거롭더라도 가장 안전한 길부터 다시 한번 꼼꼼히 살펴보는 것, 그것이 현명한 노후 준비의 진짜 첫걸음입니다. 월 200만 원을 꿈꾸는 것이 잘못된 것은 결코 아닙니다. 하지만 그 꿈을 이루는 과정에는 안타깝게도 지름길이 없습니다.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는 이 평범하고 당연한 진리를 잊는 순간 우리가 평생을 바쳐 쌓아 올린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물거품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박정숙 선생님의 안타까운 사연과 이현우 사장님의 현명한 대처는 우리 모두에게 정말 큰 교훈을 줍니다. 의심스러운 제안 앞에서는 잠시 멈춰 서서 사랑하는 가족과 상의하고 공식적인 금융기관에 딱 한 번만이라도 문의해보는 작은 용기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자금은 지난 수십 년간 흘린 땀과 시간의 결정체입니다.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치를 지킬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결국 스스로 확인하려는 신중함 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를 지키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저희 채널을 응원해 주십시오. 그리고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과 경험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지혜가 모여 우리 모두가 더 안전하고 현명해질 수 있습니다.